야 어때? 이런 거 해주면 안 되냐? 뭐 <laughs> 너 여름 컨셉이잖아. 야! 야! 뭐라고? 이러고. 자, 고등학교에서 같은 반이었던 나은이와 도연이 서로의 첫인상 어땠는지.
너 기억나?
응.
안녕하세요, 아이오아이.
<laughs> 맞아.
<laughs> 학교에서.
왜냐면 선배님이니까 내가 군기가 바짝 들어가지고 안녕하십니까.
그래서 나는 그때 진짜 아니 같은 반이고 이제 나는 그래가지고 안녕 하려고 했는데 도연이가 안녕하세요, 아이오아이 김도연입니다.
귀엽다.
내가 안녕하세요.
귀여운데?
귀여워.
귀여워.
여기 이마에 군기 이렇게 써져 있었어 그때는.
군기 바짝 잡혀 있었죠.
먼저 나은 씨가 가져온 사진.
Yeah.
오 예.
저 때가 바로 저와 예림이랑 도연이가 처음 만났던 날인데요.
도연이가. 네.
아, 그때 근데 아쉽게도 도연이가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오래는 있지 못했지만 맛있는 음식도 먹고 또 그때 사진도 걸으면서 1분에 한 번씩 멈추면서 <laughs> 사진을 찍었던.
네. 재밌었죠. 찍고. 저희 세 명 다 사진 찍는 거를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필름 카메라를 여러분을 위해서 가져왔어요.
맞아요. 그때 그 필름 카메라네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또 필름 카메라로 여러분을
지금?
지금요?
네. 하나, 둘. 아무튼 이렇게
오케이. 네, 이 사진도 예림이가 필름 카메라로 찍어준 사진인데 이날도 진짜 셋이서 재밌게 웃고 떠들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날입니다.
맞아요. 같은 날이에요.
어머.
네.
되게 네.
야, 근데 우리 저 알코올한 방을 안 들어갔는데 되게 술 마시.
되게 재밌어.
전날 샤브샤브에 칼국수에 죽까지 클리어하고 배불러서 행복한 저 둘의 모습.
말아먹고.
맞아요.
저희 근데 왜 신나는지 알아? 토마토 빙수 먹으러 가는 길이라 신난 <laughs> 저희의 모습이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재밌었어요. 아! 저희가 그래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같은 거 게스트분들이 나오시면 그 버전에 맞춰서 좀 만들어서 쓰거든요. 짤로. 뭐 어떻게 뭐 포즈 같은 거 뭐 할까? <laughs> 아니면 야야야 그거 하자. 야 우리 CF를 노리는 거야. 구구콘.
구구콘?
저희가 <laughs> 나 귀여워서 죽는 거 봐라.
아유, 정말.
아, 야 애들이 저를 참 귀여워해요.
아유.
<laughs> 도연이 웃음 봤어 방금? 나 귀여워서 죽을라 그래 제가.
아니.
<laughs> 우리가 3명 구구콘 CF를 찍을 수 있을지 어떻게 알아 얘들아.
오.
그거랑 관련된 걸 하자.
그러면
오케이.
응.
구구콘 크크크?
알림 설정에서 구구콘?
알림 설정.
오케이.
<laughs> 얘는 다 받아줘.
해보자, 해보자.
<laughs> 야 해보자.
구구콘하고
어. <laughs> 오케이 좋아.
근데 누가 아이스크림을 아, 녹았을 때 생각해서?
뭐가 더 맛있다 뭐 이런 거지 않을까?
녹아도 맛있다.
너 방송 안 끝내고 싶니?
아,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구구콘?
너 뚜뚜야. 알려줘.
귀여워서 귀여운 강아지 이름 같다 해서 뱅뱅미 넘친다 해서 뚜뚜.
너 또 뭐. 그래서 뚜뚜 하는 거야?
뭐야, 사람 왜 이렇게 부드러워? 애기야?
근데 이렇게 나를 좋아. 이거 찍고 계시죠? 이거 나 나갈 거야.
진짜?
도연아 머리 묶어 편하게.
응.
야 저거 보지 마.
잘 나왔다.
아, 머리가 뭐야, 왜 이렇게 귀엽게 했어?
몰라.
저거 진짜 뚜뚜 같다, 야.
귀여운 척했어.
저거 뚜뚜 예림.
야, 이 정도 이거 뭐, 무슨 느낌이니 이거?
야, 잠깐만, 이거 주주 아니야, 이거? 야, 잠깐, 이거 타임! 저 예림이한테 안 받을래.
왜?
야, 김도연, 너 이거 봐봐.
야, 얘 나비 좋아하잖아. 여기 나비.
이거 내가.
야, 니 나비 좋아하잖아. 얘 나비 덕후잖아.
야, 이 나비 하나만 넣어줘. 야.
네, 이렇게 싸우게 되네요.
어이없네? 도연아,
네?
아, 웃겨, 진짜 예림이 진짜.
어때?
예뻐요.
아, 영혼 없이 얘기하지 마.
예쁘대잖아.
너 빨리 영혼 담아.
야, 니 말해, 네가 말해 그러면.
저거 어떻게 영훈 씨 얘기해?
나는 나비로 포인트만 주고 그 옆에는 좀 작은 걸로 했으면 좋겠어. 야, 아니면 이 진주로 다 가던가 이거 좀.
아, 왜?
<laughs> 그럼 이 포인트는.
왜 그래? 야!
<laughs>
언제나 곁에 그렇게 있을 거라고. 오늘도 난 여기 이 방에서 기다리고 있어. 나의 방 너의 방 예리한 방.